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나서 일 장 십칠 절 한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이 한 절의 말씀을 통해서 스올에 빠진 요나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는 지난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이 풍랑의 원인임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 바다에 빠지지 않고서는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아, 그러나 이 말을 이 배에 타고 있던 다른 사람들은 아, 가급적이면 듣지 않고 온 힘을 다해서 살아볼 노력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풍랑의 기세가 꺾이지 않게 되자 이제 뱃사람들까지도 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게 됩니다. 바다에 빠진 요나, 당연히 죽음을 예상해야 되지만 이 죽음의 순간에 오늘 이 한 절, 이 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예비해 놓으셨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이 큰 물고기는 요나를 죽음으로부터 보호해 줍니다. 이 커다란 물고기 한 마리를 보내셔서 요나를 삼켜버렸다, 삼키게 하셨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읽을 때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은 이 큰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냐에만 큰 관심을 가져왔던 것 같습니다. 저도 당연하게 이 큰 물고기는 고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래라고 하는 특정한 어종을, 어, 이 종류를 말하지 않고 오늘 성경은 큰 물고기였다는 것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물고기가 어떤 종류의 물고기였는지 어, 성경의 저자는 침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글을 읽는 많은 성도들께서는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었고, 이 호기심에 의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물고기는 어떤 물고기인가, 또 얼마나 클까, 어떻게 삼 일 동안을 그 안에서 버틸 수 있었을까, 기타 여러 가지 호기심을 가지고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호기심은 어, 무익한, 거의 의미가 없는 질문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인 성경이 그 물고기에 대해서 전혀 가르쳐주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또 설사 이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인지를 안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유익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커다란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커다란 물고기는 자기가 본능적으로 이곳에 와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물고기를 선택해서 그 자리에 준비시켜 놓았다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의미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물고기는 요나를 집어삼켰지만 요나를 소화해낸 것은 아닙니다. 잡아먹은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이 큰 물고기는 그저 요나를 삼키기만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나오게 되겠지만 이 물고기에 가야 될 목적지는 하나님의 내비게이션에 의해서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니느웨 땅까지 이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잡아먹은 것이 아니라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다라고 하는 대목에 주목을 했습니다. 이 커다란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 물고기마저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너의 배, 너의 배를 채우는 용도로 이 요나를 삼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비록 불순종하고 있지만 이 하나님의 사람을 원하는 목적지로 운반하기 위한 통로로 이 물고기를 사용하셨고, 이 피조물된 이 큰 물고기는 그 명령을 잘 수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요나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요나서의 이 저자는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있는 이 큰 물고기와 불순종하고 있는 이 요나를 대조시켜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피조물마저도 피조물은 하나님의 뜻을 거, 거, 거스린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유독 인간만이 하나님의 목적을 망각하고 아니면 자기 중심적 생각으로 바꾸어서 자기 멋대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피조물과 인간의 가장 두드러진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냥 배의 방향을 바꾸지 않으시고 이렇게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을까?
물고기의 뱃속에서 이 불순종하는 요나에게 무엇인가 깨달음의 시간, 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이런, 어, 성찰의 시간을 갖게 하기 위한 특별한 도구로서 이 물고기를 사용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 성경은 이 물고기의 뱃속의 환경을 스올이라는 단어로, 어, 표현을 했습니다. 스올, 이것은 흔히 번역할 때 지옥 혹은 무덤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올을, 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아, 제가 생각하는 신학적인 이 스올의 의미는 모든 희망이 끊겨진 상황, 바로 그 상황을 스올이란 단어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당연히 요나는 풍랑이 있는 바다로 뛰어들었을 때 이제는 끝났다, 죽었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희망이 끊어졌을 뿐만 아니라 아, 이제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할 상황이 바로 요나에게는 바로 지옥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또한 저는 상상해 보기는 어렵지만 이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을 지내야 될 요나의 모습을 한번 잠깐 생각해 보았습니다. 얼마나 처참했을까? 얼마나 견디기 힘든 곳이었을까? 아마도 그런 의미에서 바로 그 물고기의 뱃속은 지옥과도 같은 환경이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역겨운 냄새, 그리고 끈적거림, 그리고 절대적인 어둠, 또 거기에다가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자신의 불확실한 미래, 이것으로 인해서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고통의 시간이었음에 분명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물고기 뱃속에서의 이 삼 일은 지옥 같은 시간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간으로서 견뎌낼 수 없는 한계를 넘어서는 그곳, 바로 그곳이 바로 스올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쳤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조금 더 자신의 마음이 편한 곳으로 떠나고 싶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멀리 떠나가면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뵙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기대감으로 떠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에 올랐을 때 이제는 됐다, 이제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깊은 잠에 빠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 그런 이 요나의 생각은 얼마 지나지 않아 모든 것이 다 절망적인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죽음 외에 선택의 기로가 없을 때, 또 반전으로 어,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했는 그 지점에서 또 한 번의 기회가 요나에게 찾아왔던 것입니다. 도망치면 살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요나에게 오히려 큰 풍랑을 만나서 죽음의 위기를 만나게 되었는데, 이제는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큰 물고기가 있었고, 비록 삼 일 동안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고통의 순간을 겪지만 결과적으로 그 고통 너머에는 새로운 희망, 새로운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아이러니를 이 본문을 통해서 한 번 더, 어, 어, 북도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상황도 사실은 이런 요나의 삶처럼 음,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예상해보기 어려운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대다수의 사람들처럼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가 믿고 싶은 바를 위해서 그냥 그렇게 맹목적으로 따라가는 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길일까? 아니, 저는 그것은 전혀 신앙적인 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묵도하게 되겠지만 이런 칠흑 같은 어둠, 마치 지옥과도 같은 시간일지 모르겠지만 요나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그 어둠 속에서, 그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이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요나가 발견되기 전까지 기도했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참 큰 의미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지옥이라고 생각되는 곳, 가장 큰 고통, 인간의 한계에 도달했을 때 이 선지자는 기도했습니다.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실 것 같은 바로 그 스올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기적 같은 체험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체험이야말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생존한 것보다도 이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생각해내고 마치 시편의 저자처럼 아름다운 시를 지었다라고 하는 것이 더 큰 기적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끝났다라고 생각했지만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만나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은 한 절이지만 이 한 절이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나는 이 뱃속에서 삼 일 동안을 기도하는 것으로, 울부짖으며 기도하는 것으로 그 삼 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뱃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아주 철저하게 학습하는 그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에 위기가 있습니까? 이제는 다 끝났다라고 판단되십니까? 올해가 다 지나가 버렸다고 생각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 우리에게 며칠의 여유가 있습니다. 요나는 삼 일이라는 시간 동안 철저하게 자기를 돌아보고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이제 다 지나가 버렸다, 끝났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이렇게 포기하기에는 아직 너무 이릅니다. 우리에게는 시간이 더 있습니다. 홀로 있는 그 시간에 또 이렇게 말씀 묵상을 들으시는 이 시간이야말로 하나님께 기도해 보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만나고 싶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와 주시는, 그리고 예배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시는 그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는 이 남은 이천이십일 년 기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말씀 묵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오늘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코로나십구 추가 백신 접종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한 삼, 사 일 정도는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은 잠깐 말씀 묵상 시간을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주 토요일 이십오 일에 우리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성탄절 잘 준비해서 예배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의, 우리 성도 여러분 모든 가정에 따뜻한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가득 넘쳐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불순종하는 요나에게 마저 또 한 번의 기회, 상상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도, 오늘 우리의 삶도 생각해 보면 다 지나갔다, 이제는 다 허비해버렸다 라고 포기해버리기 너무 쉬운데 아직 우리에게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간 동안 요나처럼 오히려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으로 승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더불어서 이번 주 토요일 이 땅에 우리를 위해 독생자로 오신 그 예수님을 기리는 이 성탄절 절기를 준비할 때 우리가 대림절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준비하고 기다려왔던 것처럼 이십오 일 성탄절에 주님을 직접 우리의 마음으로 영접할 수 있는 또 한 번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새해에는 새 술을 새 부대에 담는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새롭게 준비해 갈 수 있도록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모든 코로나십구와 질병, 여러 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지켜 보호해 주시고 안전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